요즘 트렌드에 맞는 옷만 두 개를 딱딱 집어서 가지고 왔거든요. 안녕하세요. 오늘뭐헨의 헨입니다. 오늘은 타오바오 제품을 또 가지고 왔어요. 사실 제품이 두 개예요. 그래서 그냥 이거를 다음 제품이랑 같이 하거나 아니면 그냥 패스할까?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제품을 받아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런데 다 봄 제품이라서 빨리 소개시켜드리지 않으면 후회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빨리 찾아왔어요. 이 제품도 쉽겟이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구매를 했고요. 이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이에요. 이거 한 14,000원 정도 주고 샀는데요. 한국에서 이 정도 블라우스 퀄리티를 생각하면 한 3만원 정말 보세요도 좀 싸다고 해도 한 3, 4만원은 갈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사실은 제가 처음에 화면에서 봤을 때는 뭔가 흐물흐물할 것 같고 레이스도 많고 막 이러다 보니까 흐물흐물하고 좀 제 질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을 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이 레이스도 되게 탄탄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뭔가 재질이 각이 살짝 잡히고 뭔가 흐물흐물해가지고 싸구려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적은 제품이었어요. 그래서 받았을 때 더 만족감이 있는 제품이었고요. 그리고 특징이라고 하면 이 레이스들이겠죠. 이렇게 카라에도 있고 팔 옆에 이렇게 쫘르륵하게 큰 레이스들이 있고 그리고 팔목까지 있는 이런 레이스들이 정말 고급스러운 레이스를 달기도 달았지만 정말 사랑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런데다가 비카라 있죠. 요즘 트렌드가 이렇게 비카라거나 아니면 이렇게 어깨에 셔링이 확 들어가가지고 막 어깨가 부각되는 그런 옷들이잖아요. 근데 사실 이렇게 어깨가 막 부각되는 셔링 큰 것들은 일상생활에서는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거는 살짝만 들어가 있고 그 대신 카라가 이렇게 넓게 빠져가지고 얼굴 까 보이는 그런 착시 효과 막 이런 것들도 줄 수 있어서 좋았고, 근데 이렇게 약간 부하고 레이스가 많고 카라도 넓고 막 이런 제품들은 상체가 조금 너무 부각되다 보니까 상체가 이렇게 튼튼해 보인다? 막 이런 느낌이 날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정말 디테일이 다른 게 이렇게 세로 줄무늬가 살짝 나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세로 줄무늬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완화시키는 그런 것까지 딱 잡아냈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화이트 블라우스다 보니까 근데 여기 이 위에가 약간 화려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래쪽을 조금 단정한 뭐 검정 슬랙스, 진 아니면 또 상관없이 단정하기만 하면 치마든 바지든 어떤 것이라도 다 어울리기 때문에 이 제품 하나 구매해 놓으시면 활용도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. 자켓 제품인데요. 가격은 25,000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고요.
이번 트렌드 컬러가 클래식 블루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번 트렌드에 맞춰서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. 근데 제가 사실 강력한 웜 톤이기 때문에 블루톤이 솔직히 잘 안 어울려요. 그래서 사실은 블루톤 중에서도 조금 더 차분한, 클래식 블루도 약간 밝은 계통이 있고 약간 더 조금 차분한 계통이 있고 다양하잖아요. 근데 저는 약간 차분한 계통으로 입었더니 그나마 이렇게 제 톤이랑 너무 동떨어져 보이거나 그런 것들을 좀 잡아줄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. 다른 웜 톤이신 분들도 블루톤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멀리하기보다는 채도나 뭐 이런 색감 자체를 살짝살짝만 바꿔주시면 자기랑 맞는 색상들을 조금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많이 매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제품은 약간 오버사이즈로 핏대는 이렇게 그런 자켓이 아니라 약간 오버사이즈로 된 제품이에요. 이것도 요즘 트렌드가 약간 오버사이즈 느낌의 자켓들이 유행하잖아요. 그런 것들을 잘 살렸고요. 그리고 이 자켓이 길이감이 있어서 엉덩이까지 잘 가려주고, 그리고 팔목도 길이감이 있어요. 근데 저같이 키가 작으신 분들은 사실 이런 길이감이면 살짝 짜리몽땅해 보이고 좀 작아 보이고 그럴 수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쇼핑몰에서도 이렇게 허리를 벨트로 잡아서 이렇게 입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잡아서 자켓 위에다가 벨트를 매치해가지고 하시면 키 작아 보이는 것도 조금 덜할 것 같고, 아니면 이 자켓에다가 높은 신발을 신어주시면 그렇게 작아 보이거나 그런 것들을 조금 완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께감도 너무 막 야들야들하고 막 그래서 막 살짝 쌀쌀할 때 입지 못할 정도가 아니라 약간 두께감도 자켓치고는 그냥 두께감 있는 자켓 있잖아요. 지금 막 아침 저녁으로 쌀쌀할 때 입으시기에도 괜찮은 두께감인 것 같아요. 어찌됐든 저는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핏도 좀 이렇게 예쁘게 핏이 빠지기도 빠졌지만 톤 다운된 차분한 색상이라서 색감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지 않은 색감임에도 불구하고 잘 입을 수 있을 좀 무난한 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 여태까지 제가 제품 다 소개해 보았는데요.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정말 만족하는 쇼핑이었는데 그래서 이 쇼핑몰 자체가 제가 이게 두 제품 다 한 쇼핑몰에서 샀는데 이 두 제품 다 이 쇼핑몰 자체가 트렌드를 조금 맞춰가면서 상품들을 내놓는 것 같아서 좀 자주 이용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러면 다음에도 제가 또 좋은 제품을 가지고 찾아올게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